연일 열대야가 이어지면서 도봉구는 냉방시설이 부족한 취약계층 육천오백여 명에게 냉방 물품을 지원합니다. 시원하게 잠들 수 있도록 쿨베개와 쿨매트를 택배로 지원하는 겁니다. 또한 낮시간 폭염으로 힘든 구민을 위해 갈증 해소에 도움이 되는 시원한 생수를 제공하는 폭염 탈출 냉장고도 운영합니다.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자율방재단과 자원봉사자의 관리로 운영되며 하천변, 공원, 선별검사소 등 열세 개소에 설치돼 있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연일 폭염까지 겹쳐지면서 어, 견, 견디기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이웃들이 계십니다. 어, 단열이 안 되거나 냉방장치가 없는 분들은 어, 밤에 주무시기가 좀 힘드신 그런 상황일 텐데요. 어, 이런 분들 한 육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해서 도봉구에서 쿨매트 내지는 어, 쿨베개와 같은 어, 그런 용품들을 어, 지급하고 있고요. 또, 어, 야외 활동을 하시는 분들의 에, 더위를 식혀주기 위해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은 그런, 어, 폭염 탈출 냉, 어, 냉장고를 곳곳에 설치해서, 어, 주민들이 폭염을 견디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어, 드릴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올여름 강력한 더위로 인해 도봉구는 무더위 쉼터, 야간 안전숙소, 무료 양산 대여 등 전방위적 폭염 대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